CPI 발표 있었고 그 이후에 시장이 눈치를 보더니 새벽에 정말 급상승이 나왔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은 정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최근에 상승 나왔지만 좀 즐거우신가요? 저는 아직도 전혀 어, 만족스럽지가 않습니다. 이 코인 투자자분들이 생각하는 상승은 이거보다 훨씬 더 큰 상승을 바라보고 계신다는 거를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저 또한 지금 자리는 나중에 지나면은 정말 쳐다도 못 볼 가격이라는 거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에 여러 자산들 정말 비트코인 빼고는 작년까지 다 올랐잖아요. 올 연초도 다른 자산들은 비교적 승승장구하는 가운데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정말 오랜만에 상승이 나왔지만 저는 아직도 배가 고픕니다. 아직 코인 시장 제대로 시작도 안 했고요. 비트코인은 십만 달러부터, 그리고 이더리움은 최소 오천 달러부터 돌파를 했을 때 비로소 우리들이 원하는 불장의 시작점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좋아하시기보다는 이제 웜업했다, 예, 운동하기 전에 웜업했다 정도로 생각하시고 예, 즐거운 마음으로 계속 지켜보시면서 단타 트레이딩 이어가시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기분 좋은 와중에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고 하시니까요. 조금 더 또 함께 기대감을 실어주시는 것 같습니다. 자세한 종목 하나씩 좀 살펴볼 텐데요. 코인, 어, 비트코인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구만 육천 달러도 돌파가 나왔고요. 꿈의 십만 달러 다시 한번 시작이 될지 아, 궁금한 부분이 있긴 한데요.
네.
말씀해 주신 대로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하니까요.
네.
단타 관점에서, 트레이딩 관점에서 좀 어떤 접근을 해보면 좋을까요?
네, 그 작년 시월 십일부터 계속된 하락장이 연말, 작년 십이월부터 어느 정도 종료는 됐지만 그럼 이제 반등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생각을 했지만 자꾸 그 벽에 부딪혀가지고 올라가다가 빠지고 올라가다가 빠지고 그러면서 예, 이천이십오 년을 마감했고요. 새해 들어와서도 뭐 비교적 우상향, 저점은 높여가고 있긴 하지만 잠깐 상승 나오는 것 같다가 빠지고 자꾸 그래서 조금 재미가 없었을 건데요. 그래도 어제 상승 매우 유의미했다라는 말씀을 좀 먼저 드리겠습니다. 예, 차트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저점, 예, 저점을 계속 이렇게 높여가고 있다라는 거는 예, 굉장히 좋은 거죠. 근데 이렇게 저점을 높여가는 와중에 지금 계속 저항에 부딪혔어요. 이 부분, 이 부분이 어디냐면은 구만 사천 달러, 요 구만 사천 달러 되는 부분에서 계속 부딪혔는데 비로소 어제 이 구만 사천 달러를 강력하게 돌파를 했고요. 이제 구만 오천 달러에 안착을 했고 그것도 예, 잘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예, 그전에는 거래량이 좀 없었어요. 거래량이 없다라는 거는 그 거래 가격에 신뢰가 많이 떨어진다라는 뜻인데 어제는 모처럼 거래량도 터져주면서 예, 상승이 나왔다. 이 부분이 굉장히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년도 들어와서 가장 큰 변화, 변화된 부분이 뭐라, 뭐냐라고 제가 강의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고래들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사기 시작했다. 그전에는 예, 사고팔기 이렇게 반복을 했고, 그리고 오지들, 예, old gangster들, 오래된 고래들은 십만 달러 부근에서 계속 팔았는데 그 부분이 이제 거의 다 정리가 됐고, 이제 연초에는 비교적 횡보하는 듯 했으나 어제 모처럼 오랜만에 네, 거래량이 실리면서 큰 상승이 나왔고, 무엇보다 단기 저항선을 돌파했다라는 거는 좀 어, 고무적이라고 판단을 하셔도 됩니다. 다만 여기 빨간색 있죠? 예, 빨간색 이백일선 저항선은 여전히 강력한 저항선이 있고, 예, 마침 가격도 딱 십만 달러네요. 그러니까 지금 가격에서 이렇게 이렇게 흔들면서 십만 달러 부근까지는 어렵지 않게 상승을 하겠지만 여기서 또 한번 치고받고 할 거예요. 치고받고 하면서 다시 한번 개인 투자자들 털어내고 아마 연 중순이나 연말까지 해서는 요 전고점 십이만 달러 이상은 당연히 갈 것 같은데 그 가는 과정이 정말 여전히 험난할 거다. 그 부분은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강조하는 게 뭐다? 예, 단타 트레이딩을 꼭 병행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게 어제 오 분봉 차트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지금 이렇게 이백일선 저항선이 그 차트, 요 일봉 봤을 때는 분명히 하락세에서 이제 반등 나오는 듯하지만 예, 오 분봉으로 봤을 때는 예, 정말 강력한 상승세로 확인이 될 수 있죠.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이백일선 위에 정배열이니까 상승 타점을 노려볼 수 있는 건데 어느 타점에서 노려볼 수 있냐? 여기 골든 크로스 부분. 자, 어제 정확하게 이 강력한 예, 그 스퀴즈가 나오기 전에 골든 크로스가 출현을 했고요. 만약에 이걸 놓쳤다고 하더라도 요 저점, 요 저점에서 이백일선 근처에서도 역시나 다시 골든 크로스 타점이 나와줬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도 타점이 나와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디테일한 타점, 그러니까 올라간다고 무조건 추격 매수했으면은 상승 관점이다 하더라도 여기서는 물렸겠죠. 자, 여기는 예, 누가 봐도 과매수 구간이고 심지어 데드 크로스, 단기 데드 크로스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그냥 올라간다 하고 무지성으로 예, 추격 매수 이렇게 하시기보다는 같은 상승, 상승 타점을 노리더라도 이렇게 저점에서 예, 저점에서 상승 반전이 되는 골든 크로스가 나올 때 들어가시면 단기 수익도 훨씬 더 노려보실 수 있는 겁니다. 이런 타점을 여러분들이 일일이 장중에 보시기가 어려, 어려우실 거기 때문에 지금 여기 큐알코드 나가고 있죠. 이 큐알코드 타고 들어오시면 우리 팀방에서는 이런 단타 타점, 그리고 이십사 시간 코인 시장은 열려 있잖아요. 이십사 시간 단타 타점을 제공해 드리고요. 플러스 시장에서 어떤 이슈가 일어나고 있는지, 어제 같은 경우는 CPI 발표 있었잖아요. 이런 중요한 일정이라든지, 그리고 시장에서 가장 주목하고 있는 시월 십일 고래가 지금 어떤 포지션을 취하고 있는지, 이 시월 십일 고래 이외에도 예, 수백억, 수천억 그 달러를 가지고 트레이딩을 하는 고래들은 어떤 포지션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지 이런 타점들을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큐알코드 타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너튜브 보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가지고 그 일 대일 오픈 채팅 버튼 누르셔가지고 예, 불새님 방송 보고 왔습니다. 저도 단타 트레이딩 잘하고 싶습니다. 이런 단타 타점들로 단기 수익 내고 싶습니다. 이렇게 메시지 보내주시면은 제가 거기에 응답해서 이런 저희 팀방으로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자세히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이어서 이더리움도 한번 좀 봐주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현재 이더리움도 삼천삼백 달러 선까지 아, 오늘 오히려 더 많이 올라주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시각 기준으로도 오 퍼센트 이상 상승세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더리움이 아무래도 접근성이 보다 좋다 보니까 지금 더 매력적이긴 합니다.
네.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제 뭐 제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아실 거예요. 예, 비트코인보다 불세는 이더리움을 강조하는구나. 그거 너무나 잘 아실 거고, 이거는 차트를 봐도 여실히 드러납니다. 물론 큰 흐름 자체는 비트코인하고 거의 똑같 그 비슷한 흐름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비트가 빠지면 이더도 빠지고요. 이더가 빠지면 비트도 빠집니다. 마찬가지로 비트가 올라야 이더가 오르고 이더가 올라줘야 비트, 비트코인이 오르기도 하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상승폭이에요. 상승폭. 자, 여기 고점에서 빠지는 거는 비트코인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저점에서 지지하면서 올라가는 요 추세선이 예, 비트코인보다 훨씬 더 높고요. 지금 앞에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백일선 근처에 닿지 않았었잖아요. 근데 이더리움은 똑같이 상승이 나왔는데도 벌써 요 이백일선 저항선까지 돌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요 이백일선 단기 저항선만 돌파를, 하-, 돌파를 하면은 여기 추세선이 예, 상승으로 전환이 되면서 요 오천 달러까지 정말 거의 고속 직행 열차예요. 예, 오천 달러까지는 정말 쉽게 올라갈 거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오천 달러 돌파하면은 그 위로는 정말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상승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승이 저는 올해 안에 나올 거라, 거다라고 강력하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 예, 슈퍼리치들이, 돈 많은 고래들이, 권력자들이 다 이더리움을 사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강의에서 매번 강조드리고 있고, 이 다음 시간에 또 강의 시간이 있는데 거기서도 자세히 가르쳐 드릴 거고요. 이거는 뭐 단타 타점 보셔도 비슷할 것 같아요. 이 분봉을 보셔도 거의 지금 비트코인하고 똑같지만 예, 상승폭이 훨씬 더 높았고, 그리고 조정도 훨씬 덜 받고 지금 이백일선에서 지지선에서 다시 상승이 나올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이런 타점 잡는 것도 비슷합니다. 지금은 이더리움은 훨씬 더 편하게 타점을 잡아줬네요. 요 상승이 나오기 직전에 이 자리에서 여기 골든크로스 타점이 나와줬기 때문에 한 들어가서 한 시간 정도만 기다렸으면 이런 큰 상승을 볼 수 있었고, 자, 이런 큰 상승을 놓쳤다고 하더라도 여기 지금 과매수 구간, 과매수 구간에서 데드크로스 구간에서 추격 매수한 게 아니라 기다렸다가 예, 지금 이 밑에 나오는 이런 골든크로스 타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 이런 타점들에서 기다려 주신다면은 훨씬 더 같은 상승 포지션을 보더라도 더 좋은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실 수 있고, 당연히 좋은 자리에서 진입을 했으니까 상승이 나왔을 때 그 상승 수익률이 훨씬 더 크겠죠. 그러니까 이런 타점들을, 디테일한 타점들을 저희가 아무 근거 없이 드리는 게 아니라 시장 상황이라든지 지금 보조지표라든지 여러 가지를 조합을 해서 이십사 시간 저희가 단타 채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